한서가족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이 년 새해 인사를 올립니다. 임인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지루한 코로나 질환의 유행으로 인하여 지난해에 이어 새해에도 이렇게 화면을 통하여 인사를 나누게 됨을 매우 아쉽기만 합니다. 먼저 한서가족 모든 분들께 건강하신 가운데 부디 행복하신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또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도 순조롭게 이루어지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저희 한서대학교는 어려운 대내외적 여건 속에서도 한서가족 여러분들의 지혜와 협력으로 무난하게 대학을 운영을 유지하여 왔습니다. 특히 작년에 이어 금년에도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세계적 가전 박람회인 씨이에스 박람회에서 무려 아홉 개의 혁신상을 수상하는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한서가족 모두의 자랑스러운 경사라고 여겨져 여러분들께 감사를 올립니다. 또 국내 대학으로서는 최대의 항공기 관련 실습과 연구를 할 수 있는 건물을 개관하여 수준 높은 항공교육기관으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도 마련되었습니다. 우리 대학은 역경 속에서 더욱 발전되었던 지난날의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력이 바로 우리 한서대학교의 특성이요 능력이라고 여겨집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성과는 계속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 정부의 등록금 규제 정책을 자체 해결하려는 노력도 금년에는 확실하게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저에게 주어진 마지막 책무라고 여겨 더욱 박차를 가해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한서 가족 여러분, 우리가 겪고 있는 지루한 코로나 재난도 머지않아 소멸될 것입니다. 부디 더욱 철저하시게 건강을 지켜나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끝으로 한서가족 모두의 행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총장인 제가 만든 음악을 보내드리오니 즐겨주시고 행복하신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그리웠고 즐거웠던 지난 날을 돌아보니 너와 나는 아름다운 꽃동산을 일구었네. 슬픔 오면 위로하고 기쁨 올 때 행복하게 햇님같이 밝게 살며 별님같이 반짝이며 너와 나의 연인 되고 너는 나의 동반자로 우리들의 인생 여정 보람차게 살아왔네. 아, 아름다운 세상이여, 아, 아름다운 인생이여. 그리웠고 즐거웠던 지난 날을 돌아보니 너와 나는 아름다운 꽃동산을 일구었네. 그리웠고 즐거웠던 지난 날을 돌아보니 너와 나는 아름다운 꽃동산을 일구었네. 슬픔 오면 위로하고 기쁨 올 때 행복하게 햇님같이 밝게 살며 별님같이 반짝이며 너와 나의 연인 되고 너는 나의 동반자로 우리들의 인생 여정 보람차게 살아왔네. 아, 아름다운 세상이여, 아, 아름다운 인생이여. 그리웠고 즐거웠던 지난 날을 돌아보니 너와 나는 아름다운 꽃동산을 일구었네.
당신은 나의 어깨 동무, 영원한 어깨 동무. 젊은 날에도 나이가 들어도 영원한 어깨 동무. 해와 달과 수많은 별을 볼 때도 언제 어디서나 외팔이 살포시 편하게 올라가는 편하게 올라가는 나의 어깨 동무. 당신의 작은 어깨 위에 나의 커다란 희망이 올려있고 당신의 어린 어깨에는 행복이 달려있네. 우리의 꿈과 희망은 띄워주는 어깨 동무. 그대와 나는 영원한 어깨 동무. 당신은 나의 어깨 동무, 영원한 어깨 동무. 세월이 가도 쉼없이 흘러가면서 영원한 어깨 동무. 산과 바다와 들나무 들을 볼 때도 나의 마음이 포근하고 편안한 당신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사랑, 영원한 어깨 동무. 당신의 작은 어깨 위에 나의 커다란 희망이 올려있고 당신의 어린 어깨에는 행복이 달려있네. 우리의 꿈과 희망은 띄워주는 어깨 동무.
원하는 영원한 어깨 동무. 어깨.